사실 제가 여태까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안 사실인데, 저희 집에 제가 처음에 알고 있기로는 조릿대라고 알고 있었어요. 이 대나무가 크게, 저도 이거 알아보니까는 대나무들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, 그러니까 왕대, 우리가 저 흔히 말하는 대나무 큰 거, 왕대에다가 신이대, 그리고 조릿대, 이렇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저는 지금 저희 집 여기에 자생하고 있는 게 이게 전부 조릿대인 줄 알았거든요, 여태까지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조릿대가 아니고 신이대예요. 신이대. 이대라고도 하고 신이대라고도 하고 그러는 겁니다. 여태까지 조릿대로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신이대더라고요. 신이대. 신이대하고 조릿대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, 조릿대는 작은 거예요. 어쨌든 그래서 뭐 80cm에서 뭐 어떤 거 보니까는 2m까지 자라기도 한다고 그러는데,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이거는 딱 봐도 지금 뭐 2m가 뭐예요, 한 3m, 긴 거는 3m, 4m도 되는 거 있는 것 같은데, 이거는 그러니까 분명히 신이대죠. 여태까지 잘못 알고 있었어요. 이 신이대 이거는 뭐 어떤 영상 보니까는 이순신 장군님이 이거 화살로, 그러니까 이게 화살 재료로 쓰였대요. 그래갖고 이순신 장군님이 이걸로 화살 만들면서 요 안에 벌레들을 먹는 거를 제일 걱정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. 요게 이 신이대는 이제 뭐 중풍, 각혈, 뭐 항암 효과, 뭐 간 기능도 개선해주고 여러 가지 뭐 해독작용도 있고, 어쨌든 이것도 약초로도 쓰고, 또 뭐 보면은 동치미 같은 거 담글 때 요 신이대 이파리도 따서 넣었다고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요거 낚싯대로도 많이 썼고, 낚싯대로도 썼고, 이거 갖고 뭐 그 곤방대로도 쓰고, 또 무슨 그 대나무 가공해서 만드는 그 용품들 만들 때 썼다고 그럽니다. 이게 저한테는, 저희 집에는 이게 진짜 아주 애물단지예요. 이 밭하고 이 집하고, 그러니까 이 옆에 여기하고 이 경계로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? 이 물골이 있거든요. 이 세멘트로 만든 그 세멘 공구리로 되어 있는 물골이 있는데, 얘네들이 이거를 넘어오면 아주 진짜 쑥대밭 돼 버린다고 그런 말처럼 난리가 나는데, 일부 얘네들이 지금 넘어왔어요. 넘어와갖고 여기서 이렇게 지금 조그맣게 자라고 있죠.
근데 이게 넘어온 거가 지금 바로 집 뒤 여기 이게 뭐야? 여기에서도 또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이것들을 이거 빨리 안 잡아주면은 진짜 여기가 지금 저쪽 보이는 것 마냥 완전히 여기 대밭 돼버립니다. 일단 하나 좀 잘라 볼게요. 지금 5개를 잘라왔거든요. 5개를. 여기 새끼 이거, 여기 새끼 요래 가는 게 요거 한 2m 되죠. 그러니까 이건 100% 조릿대가 아니고 신이대요, 신이대. 이런 거 보면은 벌써 이게 내 키 2배, 2배가 넘네. 그러면 한 4m는 될 거고, 이 정도면. 보시는 것처럼 속이 이렇게 비었어요. 이렇게 속에 보이나? 그리고 이 조릿대는 조금 더 이파리가 통통한데 신이대는 이렇게 좀 이렇게 길쭉하고 이렇게 날렵하게 생긴 게 신이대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신이대가 맞아요. 조릿대가 아니에요. 여태까지 잘못 알고 있었어. 진짜 뭐 낚싯대로 쓸만 하겠어요. 낚싯대로도. 이걸로 이게 조금 이렇게 반듯반듯하고 대나무가 곧으니까 와, 죽창입니다. 죽창. 죽창이 따로 없네.
이 끄트머리들이 무겁고 바람이 하니까 끄트머리가 좀 휘어졌는데 보면 가운데서 자란 것들은 반듯반듯하네요. 반듯하는 거 잘라다가 갖고 놀면 재밌겠네. 이걸로 진짜 뭐 만들어도 되겠어. 딱 두께도 적당한 것들을 하면 화살 두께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렇게 안 굵은 거, 이거보다 조금 더 굵게 해가지고, 이 정도면 4m가 넘겠네요. 저 잘라버린 것들이 지금 한 1m 될 거고 한 4m 넘겠다. 진짜 곰방대 하나 만들면 딱이겠네. 예? 이상으로 신이대 소개해드렸습니다.